제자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 공동체 주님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고 회복되길 소망합니다. 목요 토스트 전도가 시작되었습니다. 매주 목요일 오후 한 시에 드림센터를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으니 사랑을 전하는 손길에 성도님의 많은 참여와 기도 바랍니다. 이번 주 수요 오전 예배는 특별 강사를 모시고 말씀을 듣습니다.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. 이천이십오 주님기쁨의교회 임직자 및 재직 교육이 다음 주 주일부터 시작됩니다. 새로 임직하시는 분들과 모든 재직자들은 꼭 참석하시기 바랍니다. 말씀으로 가정을 세우는 어머니들의 모임 마더와이즈가 이번 주에 개강합니다. 신청을 원하시는 분은 드림센터 로비에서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하시기 바랍니다. 비전센터 일 층 로뎀 카페가 사월 첫째 주에 오픈 예정입니다. 성도님들의 교제와 나눔의 공간으로 쓰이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월 오일에 다음 세대 교사 세미나가 있습니다. 다음 세대 교사들은 꼭 참석해 주시고 교사 세미나를 통해 다음 세대와 교사들이 든든히 세워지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 주님기쁨의 교회에 오신 소중한 당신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.